안녕하세요. 운동할 때 왼발이 잘 따라 붙지 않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좋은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준비물이 있어요. 그냥 인터넷에서 이제 늘어나는 이런 고무 밴드. 머리 치고 나서 왼발이 늦게 따라 붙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거를 빨리 따라 붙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 고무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끼운 다음에 잡고 나서 이런 운동도 할 수 있겠죠. 이제 몇 번 하고 운동을 한 다음에 벗고 나서 왼발이 잘 따라 붙어야 돼요. 여기까지. 물에 빠졌다가 지금 옷 갈아입고 나왔는데, 그냥 집에서든 뭐 검도장에서든 어디서든 할 수 있는, 껴놓고 그래서 이렇게 움직임 연습해도 되고, 내 허리에 힘주고 움직임 연습해도 되고, 그래서 뭐 치는 연습해도 되고, 치는 연습해도 되고, 치고 나가기. 치고 나갈 때 왼발이 따라붙는 느낌이 들 거야. 이 고무가 당겨줘. 왼발이 더 따라붙는 느낌이 들 거야. 왼발이 따라붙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 고무 하나로 고칠 수 있는, 이 능력이 좋아질 수 있는 운동이 될 거라고 나는 생각하고, 이 운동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나한테는 도움이 됐거든, 많이. 하체 운동할 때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해서 특히 중고등학생들이 머리 치고 나서 왼발이 따라 붙지 않고 상체만 이렇게 나가는 사람들이 많아. 원래는 하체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치는 사람이 많아. 왼발 뒷발 들리고. 그래서 허리에 힘주고 복부에 힘주고 하체로 이렇게 나갈 수 있게 이 운동을 해주면 엄청 좋아질 거야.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이 운동을 해서 성과가 있으면 댓글 좀 달아줘.